응? 보리가 좋아하는 당근.
장군보리.
당근 냄새가 나니 혹시? 당근 냄새가 납니까 보리씨? 당근 냄새가 납니까? 장군씨, 장군씨, 당근 냄새가 남? 내 말 무시한다. 무시하고 기지개 핀다. 훈아, 장군, 아빠 뒤에서 뭐해?
<laughs> 이제 무섭다. 이거를, 아, 이거 좀 무서운데. <laughs> 이거 무서운데. 어떻게 썰어야 되냐? 장군보리를 위한 플레이팅. 기다리고 있나?
응. 착하네.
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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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손으로 잘 먹네.
여기 니 나오는데.
괜찮아. 보리야, 먹어.
나 여기 있지롱.
보리, 먹어. 보리, 보리 자.
공주다, 공주. 줘야 먹는다.
보리 먹어. 보리야. 응?
자.
훈아, 먹어. 훈아, 여기.
구나 보리꺼 탐내지 마.
훈아, 여기 있어. 먹어요. 이렇게 되나?
<laughs> 알겠다, 줄게. 나 먹어.
아, 너무 너무 그런 거 아이가? 군이 너무 그러는 거 아이가?
먹어. 군이 왜? 가자. 먹자. 맞네. 이렇게 반 잘라주니까 잘 먹네, 이렇게. 가자.
보리 먹어. 와, 너네 당근 한 개 다 먹었다, 한 개.
어, 맞네. <laughs> 한 개 다 먹었네.
어. 더 먹고 싶어? 이제 없는데.
누구를 고를까? 오늘 누구 할까?
장군 장군. 툭.